이건 방금 전에 다운스윙에 대한 얘기인데 그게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운스윙을 우리가 잘하는 분들도 있고, 야, 나는 이렇게 다운스윙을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찍어서 봤을 때도 이렇게 잘 내려오는데 왜 그렇게 나올까? 이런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런 거를 제가 어떻게 보냐면 스윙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정면에서 분석을 하게 되면 커다랗게 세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세 가지 형태가 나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경우, 조금 안 좋은 경우, 그 다음 올바른 경우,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임팩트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임펙트, 임팩트는 어드레스의 재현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임팩트는 힘만 돌고 어드레스의 재현이다. 이런 식으로 다시 임팩트가 딱 돼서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일반적인 경우에 손의 위치를 잘 보세요. 공보다는 살짝 앞쪽으로 가는 이런 이미지가 되게 좋은데, 스윙하는 와중이니까 이걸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슬로우 카메라라든가 뭐 여러 가지 카메라를 통해서 보면 스윙이 쓱 올라와서 스윙이 여기서부터 돌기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제가 무슨 표현을 쓰냐면 임펙트 타이밍이 빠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백스윙을 아무리 잘하고 잘 내려왔는데도 여기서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이렇게. 물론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릴리스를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이 경우는 마찬가지 디봇이 잘 안 나고 볼이 많이 뜨고 너무 여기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기 때문에 볼이 왼쪽으로 가니까 자기도 모르게 연습장에서 이렇게 퍼올리는 연습을 하게 돼요. 방향성 때문에. 그러니까 볼이 왼쪽으로 가거나 굉장히 뜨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비거리도 안 되겠죠. 내가 아무리 다운스윙을 잘하면 뭐합니까? 이렇게 치는데. 그래서 이런 형태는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면, 여기서 잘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서 요까지 좀 더, 좀 더 가져오게, 좀 더 가져오게. 그러니까 볼을 너무 때리려고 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볼을 너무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가지 말고 왼손을 좀 더 활용하세요. 왼손으로 더. 그러니까 소위, 소위 얘기해서 옛날에 그 누구지? 에, 여성 골퍼 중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그 아니카 소렌스탐이라고. 그 아니카 소렌스탐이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임펙트 존에 들어왔을 때 왼손 손날로 치듯이 스윙을 해라. 왼손 손날로 쳐라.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임펙트 타이밍이 너무 일찍 일어나는 분들은 그런 느낌의 연습을 하시면 되게 좋아요. 왼손 손날로 먼저 쳐라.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나 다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방금처럼 다운스윙도 괜찮은데 오른쪽 허벅지에서 너무 빨리 릴리즈가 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분들은 거의 없지만 예를 또 드리자면 너무 다운 블로우에 집착을 한 나머지 여기까지 와서 치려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치면 볼이 잘 맞을 때는 기분이 되게 좋지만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거의 이건 탑볼도 아니고 뒷땅도 아닌데 공이 굉장히 낮게 갑니다. 낮게 가면서 에, 스핀력이 많이 먹긴 하지만 낮게 가니까 스핀이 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적정한 탄도가 안 나와요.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뭔가 이상하니까 볼의 위치를 자꾸 이런 식으로 바꾸거나 하시는데 공의 위치를 바꾸기보다는 요거를 좀 더 그분 같은 경우도 때리려고 너무 때리고 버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이 앞에서 이런 식으로 스윙이 되도록 자연스러운 스윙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게 하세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요런 거는 별로 그 케이스는 없습니다만 아무튼 이쪽 오른쪽에서 너무 릴리스가 되는 분들은 왼손을 손날로 당수로 쳐라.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